우차 우차 우차. 저 새끼랑 잡아야 돼. 이 새끼 너무 마음에 안 들어. 제발 놔라. 제발. 전멸로 젤리 먹기. 개새끼들 놔라. 젤리 먹기. 젤리 먹기. 놔라. 젤리 먹기. 젤리를 먹으면 살지도 몰라. 안돼. 젤리 먹어야 돼. 젤리. 강심. 젤리. 젤리. 젤리 먹. 놔라 놔라 이 새끼들아. 젤리. 아, 열매 먹기. 열매 먹기. 열매 먹기. 놓으라고 이 개새끼들아. 놔라. <laughs> 놔라 씨발. 놓으라고. 으차. 아. 어. 탱커나 bruiser는 증바람에서 좋은 이유가 아무거나 주워 먹어도 이 새끼들은 일 인분은 해요. 엔간하면 좋아. 엔간하면. 어디 볼까? 어? 일단 빵과 치즈 벌써 맛있어. 기다려봐. 어? 신성한 종제도 좋아 보이는데? 아! 아 근데 인내심? 인내심도 좋아 보이긴 하는데? 인내심. 기다려봐. 하나 더 돌려보자. 어! 선동도 좋아. 근데 이거 선동도 좋음. 이것도 좋긴 해. 선동도. 선동 갈까? 오케이, 선동 한번 가보자. 그리고 이제 무조건 시, 시작 아이템은 강심. 아, 놔라! 개새끼 놔라. 왜 안 움직여지나 했는데, 씨. 저 준비됐어요, 주인님. 근데 왜 날 박아? 이 새끼가 가면 우리 샤코를! 나 그냥 플래시 박아버려, 그냥. 난 상남자니까, 그냥. 아, 아, 야, 뭐야! 아, 지랄 개잘 박았는데 뒤에서 이상한 짓 하고 있었는데. 아니, 왜 나, 왜 나 버려? 주인님, 저는 왜. <laughs> 야, 야, 왜 나랑 그거, 왜 반대했어? 이 새끼가 이게 돌았나. 난 젤리로 날아가서 땡기기. 어때? 자크의 신. 이거야, 이거. 상대방은 나가라. 야, 내가 자크 한 이상 너네 못 이기니까 나가라. 나가. 우차 땡겨버리기. 그렇지. 물어봐, 물어봐. 물어봐.
나는 그냥 안 참아. 나 그냥 박아버려. 대기 중. 난 박아버려. 어디? 여기 이 자식들아. 오케이, 고맙다. 고마워. 지금 난 그냥 박아버려. 난 안 참아.
너덜너덜
원래 칼바람에서 탱커는 이렇게 해줘야 돼. 참으면 안 돼. 그래 그래 그래. 고맙다. 템 사올게. 아, 네, 진짜 저는 여러분들, 나는 아무도 탱커 안 해주는 게 너무 서운해. 이 게임 탱커가 진짜 개사기인데. 내가 해줄게, 얘들아.
저기도
야, 나만 믿어. 게임 끝내줄 테니까. 젤리 먹는 판단 좋았다. 기다려, 기다려. 아직이야. 지금! 신드라 노플. 신드라 내 앞에서 풀을 빼. 기다려.
음, 좀 출출한데?
대기 중, 대기 중. 아니다, 젤리로 피흡 좀. 어? 조건 와이가 빠졌어? 수 자크를 안 참아. 오케이. 다음은 좀 참을게, 얘들아. 미안해요. 상대 육 레벨이었는데 좀 무리했네. 조금 참을게요. 아니지, 아니지. 오히려 내가 스킬을 많이 뺐기 때문에. 오케이, 우리 팀 나이스 나이스.
아침은 꼭 챙겨 먹는다고.
다시 갑니다. 기다려주세요. 금방 가요. 지금 자식들아. 땡겨주고 빠잉 빠잉 빠잉. 좋았어. 그렇지 그렇지.
하거든.
다이브? 다이브 원해요? 다이브 원하나요? 이 자식들이 그래. 여기까지. 젤리 먹어주고. 아, 그래 그래 그래. 좋다. 때려라 때려라. 자, 날 때려라.
할만한가?
살짝 뒤에 빠져있는 척 하다가 아직 아직 아직. 아, 아, 아. 들어와 보든가. 들어와 보든동. 들어와 보든동.
우차, 이 자식들아. 어, 어, 어. 상대방 좀 자크랑 게임 많이 해봤나? 잘하네? <laughs> 잘, 잘 피하네? 님들 밥 먹어요, 우리 밥.
아이, 좀 더 신나게는 못 뛰어.
밥 나옵니다. 밥 먹을게요, 일단. 이거 먹어주고. 아, 아, 신드라 짜증나게 하네? 준비요. 그렇지, 내 차례다, 얘들아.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Good. 와, 근데 피들님 근데 진짜 미쳤습니다. 다음. 어? 근데 탱크 엔진 먹어야 되는 거 아닌가, 이거? 탱크 먹어야 되지, 이거. 좋아, 탱크 엔진. 탱크까지. 근데 탱크 엔진 효과가 뭐임? 아, 점점 커지는 거. 오, 재밌겠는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잘 들어가셨어요. 기다려, 기다려, 기다렸다가 지금 한번 물어주시고. 저 새끼 노플. 띠용, 띠용, 띠용. 오케이. 노플, 풀 빼놨습니다. 다음에 우리 턴. 아, 근데 뭔가 나랑 같이 들어가줄 캐릭이 없네. 어, 게임이 좀 서운하네. 함께 들어갈 캐릭이 없어.
한번 뛰어볼까?
다음 자르반 피들 올 때. 아직.
옷 좀 챙겨 입을 걸 그랬나?
아, 근데 잠깐만, 야, 우리 피들 잠수인데? 어, 왔다 왔다 왔다. Good. 접근 아래까지 빠졌다. 수. 강심, 제발 강심 한 번만요. 고맙습니다. 탱커 새끼들 서로 강심. 어? 아, 야, 피들 궁 끊겼어. 아니, 피들 궁이 씨. 우차. 아, 아, 강심. 아, help. Hell. Hell. 음, 게임이 쉽지 않네. 어, 적도 좀 질기네. 근데 방금은 피들궁이 빠진 거였으니까. 어, 있어, 있어. 내가 볼 때 결론적으로 우리가 이겨. 왜? 쟤네 오래 입히네.
lol 장난 아닌데.
결론적으로 이길만해 보여요. 으차.
야, 나 그렇게 훌륭한 사람 아니야.
그러니까 자크 패시브는 좀 애매하네. 으차. 우차 뽀잉 뽀잉 뽀잉. 누구 없나요? 예? 아니 아니 아니. 잠깐만. 아니, 적을 많이 잡고 있었는데 난해하네 이거. 원래 이 정도로 버티고 하면은 이제 뒤에서 좀 정리를 해주는 그런 그림이어야 되는데 이상하다. 아, 그리고 제발, 아, 피들님 안 돼요. 아, 그렇게 쓰레기처럼 쓰시면 누가 싸우나요?
자, 또 시작해볼까?
아니 아니 괴들님 씨. 아니 난감한데 피들님. 아, 괜찮아 괜찮아 얘들아. 칼바람은 끝까지 모른다. 일단은 지금은 매우 불리해 보이긴 하는데 아직 몰라.
내가 또 한 싸움 하지. 다 그렇게 생각했나?
이제 좀 천천히 해야겠다. 박스작 좀 하고. 아, 저 새끼는 씨발 풀을 몇 번 쓰는 거야, 새끼. 아니 신드라 노플. 다음 나는 왕이다. 구려 보이고 복원 구리고. 어, 거인! 거인 갈게요. 거인. 거인 말고 먹을 게 없네. 거인. 일단 뭔가 좋은 건 많이 먹었다. 좋은 건 많이 먹었는데 게임이 전혀 유리해 보이지가 않네 이거.
왜? 내가 부러지기라도 할까봐?
<laughs> 야 씨발 나 왜 이렇게 커. 야 이거 뭐야? 나 왜 이렇게 커요? 이거 뭔데? 이 씨발 이거 무슨 증강인데 이거? 나 크기 왜 이래? 아니 크기 존나 크네 이거. 일단 저 거인입니다.
여기도 내, 여기도 내.
아 오케이 일단 어 일단 나 존나 커 일단 얘들아. 아 강심 강심 몰라 몰라 내가 이렇게 던질게. 몸을 던질게.
아, 야, 너무 커서 씨발 피할 수가 없어. 타워, 타워, 타워. 타워, 타워. 아, 강심이라도. 죽어도 좋으니. 아, 강심이라도, 씨. 아니, 나피리도 존나 세네. 뭐냐, 저거? 나피리 좀 센데? 끝절 하나 가주자, 끝절. 광대, 오만. 워모그? 워모그 가야 돼? 워모그 가자. 아, 근데 너무, 워모, 아, 가속 하나 가고 싶은데? 끝절 하나 가자.
좀 위험한데?
가고 워모그 가야 돼. 어, 잠시만요. 아, 저 씨발 너무 커요. 아. 으차. 으차. 어. 아. 아. <laughs> 아니, 근데, 아니, 근데 커서 좀 방해되는 것 같은데, 내가 볼 때? 어? 아니, 너무 커가지고, 씨. 아니, 눈에 띄기만 하고. 어? 아니, 적을 못 죽이니까 탱커 엔진인지 뭔지, 씨발, 쌓일 일이 없네, 이거. 우리가 불리하니까 안 쌓이는데?
아침은 꼭 챙겨 먹는다고.
갑니다. 가요, 가요. 적인가요? 우차. 아, 강심. 강심. 얘도 강심. 아, 강심. 근데 제가 땡겨드릴게요, 한번. 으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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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심 좀. 아, 강심이라도. 아이, 개새끼가 마음에 안 들어, 내려와. 으차. 으. 으차. 강심. 강심 하나라도.
내가 요새 운동 좀 하거든.
아. 강심. 아. 다음 때 오버그. 다음 때 오버그 가지고. 아니, 왜 근데 가망 있냐, 이거? 아니, 씨. 싸울 만한 사람이 많이 없는데? 그게 이제 나피리를 보는 게 좀 더 건강하겠다. 왜냐면은 all 에이디라, 아, all 에이피라 나피리 말고는 그렇게 안 세 보이거든요? 무조건 나피리 물어줘야 될 듯? 제가 나피리만 볼게요. 걱정 no.
<laughs> 할만한가?
으차. 아, 아, 아. 아. 아니, 뭔 씨발 딜이 이게. 아니, 나피리 딜이 그냥 말이 안 되는데? 아니, 삼 초에 삼천오백이 달아, 나피리한테? 이제부터, 이제부터 본다는 뜻? 이제부터 본다는 뜻? 오케이. 워모그 올리고 방템 좀 올리면서 나피리 위주로 보기 확인했어. 일어나 얘들아, 잠수 타지마. 불리하고 캐릭도 구진데 잠수까지 타면 어떡해. 아니, 피들 저 새끼 이렇게 주기적으로 자는 거야.
내가 또 한덩치 하지.
아, 절대 먼저 들어가지 마. 나피리만 봐, 그죠? 아, 아. 근데 보기도 힘든데 얘들아? 나피리 진짜 개빡이긴 하네. 최대한 보려고 노력은 했어. 어? 이건 뭐야? 전멸시 폭발 별로고. 아, 응급키트 가야겠는데? 둔화 효과? 자폭? 자폭이라도 있어야 되지 않을까? 자폭으로 가자. 어차피 내가 이 팀 답이 없어. 자폭으로 가 그냥. 자폭 할게요. 아이씨. 아이, 저거 뭐냐고 나필이. 개사기잖아. 삼십사 킬이에요 씨발. 아니, 삼십사 킬이야. 아, 내가 볼때 우리 피들이랑 샤코가 존나 구려. 아니, 칼리도 구려. 나랑 자르반 빼고 우리 캐릭이 너무 구려. 전부 구려 씨. 좋은 캐릭이 없어. 내가 볼 때 그게 패착이다 이거. 그러니까 칼리스타 딜을 할 수가 없네 그냥 게임이.
옷 좀 챙겨 입을 걸 그랬나.
일단 저 폭탄이 달려있는 것 같아요. 저 가야 돼요! 다시 꺼진 것 같아요. 제가 보고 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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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이렇게 아파. 아, 씨.
임돌 장난 아니.
일단 나 근데 죽으면 안 되잖아. 나 탱커 엔진이 먼저 한번 활용해보자. 일단 안 죽고 피가 차야 되는데 얘들아? 좀만 기다려줄래? 이거 존나 안 차 피가.
그렇게 훌륭한 사람 아니야.
아, 근데 체력 채우는 와중에 저놈들 다 자살하는데? 근데 피들 궁이 있어요. 그렇지! 괴들스틱님! 드디어 처음으로 합이 맞았어요 우리. 좋았습니다. 저리 안 꺼져 이 나무, 나무 몽둥이 새끼 이거. 일로 와. 일로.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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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 새끼 아우 이걸 근데 이걸 어떻게 해야 돼? 아, 아, 씨.
자, 또 시작해볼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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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나필이 씨.
별론데.
이 새끼 뭐 먹은 거야? 왜 이렇게 좋아? 아, 뭐야, 나 살아있네. 나 왜 살아있냐? 죽여줘, 제발. 죽여줘, 이 개새끼들아. 가지고 놀지 마. 강심. 됐다, 됐다. 다음 템 자크쇼? 자크쇼 하나 가보자. 자크쇼. <laughs> 나필이 딜 만 오천 뭐야, 씨. 저 뭐가야 막아지는 거예요? 아니, 딜이 만 오천인데? 아이씨. 아니, 딜이 존나 세네. 기다려! 날 기다려줘. 피 일만이야. 나 좀 기다려줘, 얘들아. 안 돼. 나 기다려줘야 돼.
내가 또 한 싸움 하지.
나 왔어! 아, 아, 몰라, 몰라. 일단 뭐 이렇게 뭐, 뭐, 최대한 뭐 먹어볼게. 아, 아, 제발 나 살아야 돼. 젤리, 젤리, 젤리. 아, 아, 일단, 일단. 나 살아있으면 피가 차거든, 얘들아. 일단 살아볼게. 아, 오모그, 오모그 차야 돼. 오모그, 오모그, 오모그.
왜? 내가
내 오모그를 버텨주겠어? 아! 어.
어씨, 아깝다. 내 어모그 정말 지, 탱커로서 좋은 증강은 많이 먹었는데. 와, 나피리 씨발 twerking 추네. 어, 피들스틱 궁 씨. 보기만 해도 어지럽네, 이 새끼 궁. 아, 근데 뭔가 자르반까지는 좀 괜찮아 보이는데 캐릭이. 아, 나머지가 너무 별로네. 으차! 왔습니다. 왔어요. 그렇죠. 다음 머리채 끌고 왔고, 제가 먼저 갈게요. 제가. <laughs> 괜찮으세요? 저를 일단 왔어요. 일로 와. 어, 왔다. 일로 와. 새끼. 알겠습니다. 갈게요. 잠시만요. 갈게요. 갈게요. 놔라! 놓으라고 이 새끼들이. 이 새끼 내가 만만해? 띠용. 우차, 이 새끼들이 그냥 어? 나피리가 셌던 거지. 니들은 별거 아니여. 이 새끼가 날 무시하려고 어딜 갈라고 이 새끼가. 나 잡고 가. 아, 아. 아쉽네. 오래 버텼는데. 그렇지, 그렇지. 나피리 온다. 이제 나피리 온다 얘들아. 나피리 온다 얘들아. 조심해야 돼. 끝판왕이 온다. 왔다. 찍. 와, 나피리 진짜 그냥 말이 안 되네 저 새끼 그냥. 사십오 킬 나피리 저거 뭐냐?
아침은 꼭 챙겨 먹는다고.
으쌰! 아, 아, 괴롭다. 씨발 게임이 괴로워. 아, 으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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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잉, 빠잉, 빠잉. 강심? 점프? 왔어요, 왔어요. 여기에요. 이 새끼들이 그냥. 일로 와. 강심, 강심 내라, 내라. 이 새끼들. 이놈, 이놈 이어서 이 새끼들. 나도 탄다 이씨. 일로 와. 아, 여기까지. 와, 내 진짜 존나 세다. 나도 튼튼한데 뭐 별로 의미가 없네. 그냥 샌드백인데요?
부족하거든.
캐릭이?
아니 저 새끼 모자, 아니 똥개들도 모자 쓰고 있나. 이 새끼 돈이 얼마나 많은 거야. 아니 저 새끼 씨. 아니 저 새끼 똥개들도 모자 쓰고 있어요. 일로 와 이 새끼가 그냥. 어? 방심 방심. 얘들아 우리 박스라도 많이. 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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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개들님 개들님 개들 개들스팅님 안돼요. 우차 이놈. 우차 우차 우차. 저 새끼라도 잡아야 돼. 이 새끼 너무 마음에 안 들어. 제발 놔라 씨발. 전멸로 젤리 먹기. 개새끼들 놔라. 젤리 먹기 젤리 먹기. 놔라 젤리 먹기. 젤리를 먹으면 살지도 몰라. 안돼. 젤리 먹어야 돼. 젤리 강심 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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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 놔라 놔라 이 새끼들아. 젤리. 아 열매 먹기 열매 먹기 열매 먹기. 놓으라고 이 개새끼들아. 놔라 <laughs> 놔라 씨발. 놓으라고. 으차. 아, 아, 아이 개같은 게임.
너덜너덜해서야.
빠잉 빠잉. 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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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들아. 놔 놔. 야 놔라 놔라. 그렇지 이 새끼 놔라. 아 젤리 먹어야 돼. 아 젤리 젤리. 아, 어 오래 맞았다 씨발. 오래 맞았어. 이 정도 오래 맞았어. 맞을 만큼 맞았어. 모루 모루 사자. 체력 크기. 신발 팔고 신발 팔고 그 피업되는 아이템인데 그 이름 뭐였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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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균열 가자. 됐어 됐어. 이제는 좀 더 균열까지 가면 되지 않을까요? 이제는 할 만큼 했어.
옷 좀 챙겨 입을 걸 그랬나.
어, 나 피리가 없어? 다시 가볼까? 으차. 어, 근데 미니언이 왜 이렇게 아파요, 형님들? 근데 미니언이 존나 세네?
입놀 장난 아닌데.
지금이다, 얘들아. 역전할 수 있는 기회야. 이 새끼가, 우와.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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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이 어려워, 씨. 어, 딜이. 왔나? 역전각 왔나? 흐차! 오케이, 여기까지. 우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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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차. 가능한가? 이 새끼가 누군데 이거? 누군데? 어? 이겼다! 아, 이 새끼들 놀다가 이걸 지네? 이 새끼가 누가 그런 거 설치하래? 저리 안 꺼져? 우차, 우차, 영차, 영차. 뭐야 이 새끼는. 영차. 오케이, 나이스! 자크 carry, 자크 carry on. 음. 근데 칼바람은 이런 거 많이 나오더라. 놀다가 지는 경우 많이 나오긴 하더라. <laughs> 놀다가 그냥 어? 딜도 괜찮았어요. 칠만. 끝.